또민이는 초등학교 3학년에 다니는 밝고 호기심 많은 소녀다. 학교 생활을 통해 친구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으며 성장한다. 이야기는 또민이가 겪는 몇몇 다른 상황을 통해 친구의 소중함을 드러낸다. 에피소드 1. 용기를 주는 친구. 또민이가 학교 발표회에서 발표를 해야 할 차례가 되었을 때 그녀는 무대 앞에서 긴장으로 말을 잇지 못했다. 주변 친구들 사이에서 속삭임이 들리기 시작했고 또민이는 점점 더 떨리기 시작했다. 이때 그녀의 친구 지아가 조용히 일어나 또민이의 손을 꼭 잡아주었다. 지아의 작은 격려 덕분에 또민이는 자신감을 되찾고 발표를 멋지게 마칠 수 있었다. 그 순간 또민이는 친구가 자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깨달았다. 에피소드 2. 나쁜 행동을 바로잡아주는 친구. 하교길 또민이와 몇몇 친구들이 함께 걸어가고 있었다. 친구 중 한 명이 나무에서 떨어진 새끼 새를 발견하고 장난을 치기 시작했다. 또민이도 처음에는 웃음을 터뜨렸지만 친구 수빈이 그 장난이 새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고 조용히 말해주었다. 수빈의 말에 또민이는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새를 보호하기 위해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했다. 이 사건을 통해 또민이는 친구가 올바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다. 에피소드 3. 진심을 나누는 친구. 또민이가 반려견을 잃은 날 그녀는 매우 슬퍼서 혼자 울고 있었다. 친구 하은이 그 모습을 보고는 아무 말 없이 옆에 다가와 또민이를 꼭 안아주었다. 하은의 따뜻한 포옹과 진심 어린 위로는 또민이에게 큰 위안이 되었다. 그날 이후 또민이는 진정한 친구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깊이 느끼며 하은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에피소드 4. 진실을 말하는 친구. 학교 미술 시간에 또민이가 그린 그림이 사라졌다. 또민이는 그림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 혼란스러워했다. 그때 친구 준호가 진실을 말하기로 결심하고 자신이 그림을 실수로 찢어버렸다고 고백했다. 준호는 처음에는 두려움에 말하지 못했지만 결국 용기를 내어 또민이에게 사과했다. 준호의 솔직한 태도에 또민이는 화를 내기보다는 그의 용기에 감동받아 용서했다. 이 일을 계기로 두 사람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다. 에피소드 5. 서로를 응원하는 친구. 학교 운동회에서 또민이는 달리기 경기에 참가했다. 경기 전날 또민이는 너무 긴장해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다. 경기 당일 친구들이 한 목소리로 또민이 할 수 있어 라고 외치며 그녀를 응원했다. 친구들의 격려 덕분에 또민이는 긴장을 풀고 자신의 최선을 다해 달릴 수 있었다. 또민이는 친구들의 응원 속에 목표선을 통과하고 모두가 함께 기뻐하는 순간을 공유했다. 이 경험은 또민이에게 친구의 응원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보여주었다. 에피소드 6. 비밀을 지켜주는 친구. 또민이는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기로 했으나 아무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이 사실을 오직 가장 친한 친구인 소연에게만 털어놓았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또민이는 학교에서 친구들이 자신의 여행 소식을 모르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소연이 또민이의 비밀을 잘 지켜준 덕분에 또민이는 친구를 더욱 신뢰하게 되었고 두 사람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다. 에피소드 7 서로의 성공을 축하하는 친구. 또민이의 친구 윤기가 수학경시대회에서 우승했다. 이 소식을 들은 또민이와 다른 친구들은 학교가 끝나자마자 윤기를 둘러싸고 축하해 주었다. 또민이는 직접 손으로 카드를 만들어 윤기에게 선물했고 친구들은 작은 파티를 열어 그의 성공을 기념했다. 이날 윤기는 자신의 성공이 친구들 덕분에 더욱 의미가 깊어졌다고 느꼈으며 또민이는 친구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친구의 모습임을 깨달았다. 에피소드 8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친구. 또민이와 그녀의 친구 철수는 취미가 전혀 다르다. 또민이는 독서를 좋아하는 반면 철수는 축구를 좋아한다. 하지만 두 친구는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지지해준다. 어느 날 또민이는 철수를 도서관에 초대하여 좋아하는 책을 소개했고 철수는 또민이를 축구 경기에 초대해 열정을 공유했다. 이 경험을 통해 두 친구는 서로의 세계를 이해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그들의 우정은 더욱 강해졌다. 에피소드 9 서로를 위로하는 친구. 학교에서 힘든 하루를 보낸 또민이는 친구 민지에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다. 민지는 조용히 듣고 나서 또민이를 위해 작은 꽃다발을 만들어 선물로 주었다. 이 작은 선물은 또민이의 마음을 크게 위로했고 또민이는 친구가 자신의 기분을 이해하고 공감해준다는 것에 큰 힘을 얻었다. 그날 이후 또민이는 어떤 문제에 직면하더라도 친구 민지가 곁에 있어줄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다. 에피소드 10 서로 다른 의견을 존중하는 친구. 학교 프로젝트를 위해 또민이와 그녀의 친구들은 여러 주제에 대해 토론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민이와 그녀의 친구 현우는 주제에 대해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각자의 생각만을 고집하며 대화가 어려워졌지만 서로의 의견을 차분히 듣고 이해하려고 노력한 끝에 두 사람은 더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또민이는 친구와 의견이 달라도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에피소드 11 서로의 꿈을 응원하는 친구. 또민이의 친구 세영은 과학자가 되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영이 과학경진대회에 참가하기로 했을 때 또민이는 세영을 위해 여러 자료를 찾아주고 연습 발표를 들어주며 적극적으로 도왔어요. 세영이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자 또민이는 친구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친구의 꿈을 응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민이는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에피소드 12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친구. 학교에서 수학 퀴즈 대회가 열렸고 또민이와 친구들은 팀을 이루어 참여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팀원 중 한 명이 문제를 풀다가 막혔을 때 또민이는 그 친구를 도와 문제를 함께 풀어나갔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팀은 상을 받게 되었고 모두가 기뻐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또민이는 함께 힘을 합쳐 문제를 해결할 때 얻을 수 있는 성취감과 우정의 깊이를 더욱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에피소드 13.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친구. 또민이의 친구 다은이는 수업 시간에 자주 소란을 피우고 또민이도 함께 하도록 부추겼습니다. 처음에는 재미있을 것 같아서 또민이도 몇 번 따라했지만 선생님께 지적을 받고 반 친구들과의 관계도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또민이는 이 경험을 통해 친구의 행동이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깨닫고 앞으로는 더 현명하게 친구를 선택하고 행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에피소드 14. 진실을 숨기는 친구. 또민이는 친구 주희와 함께 과제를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주희는 자신이 과제를 완성하지 못했을 때 또민이에게 거짓말을 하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숨겼습니다. 결과적으로 프로젝트 제출이 지연되어 또민이도 문제를 겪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또민이는 친구와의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앞으로는 더 솔직하고 투명한 관계를 유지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에피소드 15. 이기적인 행동을 하는 친구. 학교 체육대회에서 또민이는 팀 경기에 참여했습니다. 그녀의 친구 혜진이 팀의 일원이었지만 게임 중에 자신만 잘 보이려고 다른 친구들의 기회를 빼앗았습니다. 이로 인해 팀워크가 무너지고 경기에서 패배했습니다. 또민이는 이 경험을 통해 진정한 팀워크와 개인주의 사이의 차이를 배우고 모두가 함께 승리할 때 더 큰 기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에피소드 16. 약속을 지키지 않는 친구. 또민이와 그녀의 친구 은비는 함께 도서관에서 공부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은비는 약속을 여러 번 잊고 나타나지 않았어요. 또민이는 혼자 공부하면서 은비의 행동에 실망했습니다. 이 일로 또민이는 약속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고 앞으로는 믿을 수 있고 책임감 있는 친구와 시간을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에피소드 17. 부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친구. 또민이의 친구 태민은 종종 거짓말을 하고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는 일에 관여했습니다. 처음에 또민이는 태민의 행동을 그저 장난으로 여겼지만 다른 친구들이 상처받는 것을 보고 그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또민이는 태민과 거리를 두기 시작하고 진정으로 친절하고 진실된 친구를 찾기로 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또민이는 친구의 선택이 자신의 정체성과 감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에피소드 18. 이기적인 요구를 하는 친구. 학교 프로젝트에서 또민이와 그녀의 친구 수연은 파트너였습니다. 수연은 항상 자신의 의견만을 고집하고 또민이의 제안을 무시했습니다. 이로 인해 프로젝트의 진행이 어려워지고 최종 결과물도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또민이는 이 경험을 통해 상호 존중과 협력의 중요성을 배우고 앞으로는 의견을 존중하고 함께 협력할 수 있는 친구와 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제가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겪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었어요. 이 이야기들은 저에게 친구의 진정한 의미와 우정에 대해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답니다. 우리는 모두 친구를 만들 때 서로 다른 성격과 특성을 가진 친구들을 만나요. 제 이야기에는 용기를 주는 친구, 올바른 선택을 도와주는 친구, 저의 슬픔을 함께 나누어준 친구들이 등장해요. 이런 친구들 덕분에 저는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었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면서 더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 발표할 때 너무 긴장했지만 친구가 옆에서 손을 잡아준 덕분에 용기를 얻어 잘 마칠 수 있었죠. 또 친구가 올바르지 않은 행동을 하려 할 때 다른 친구가 제지하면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 적도 있어요. 하지만 항상 좋은 경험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가끔은 친구 때문에 힘든 일을 겪기도 해요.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친구들 때문에 슬프고 어려운 순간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 공부하기로 한 친구가 자주 약속을 어겨서 저 혼자 도서관에서 시간을 보내야 했던 적이 있어요. 또 거짓말을 하거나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는 친구 때문에 저도 모르게 나쁜 영향을 받기도 했죠. 이런 경험들을 통해 저는 진정한 친구가 무엇인지 배우게 되었어요. 좋은 친구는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어려울 때 함께 용기를 내주며 행복한 순간을 함께 기뻐해주는 사람이에요. 또한 서로에게 진실하고 솔직해야 하며 때로는 힘든 결정을 내려야 할 때도 서로를 돕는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 학교 생활 속에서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 노력해 보아요. 서로의 좋은 점을 발견하고 나쁜 영향을 주는 친구와는 거리를 두면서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한 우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요. 친구란 정말 소중한 존재니까요. 여러분이 겪는 모든 경험에서 좋은 교훈을 얻고 진정한 친구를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기쁘고 앞으로도 여러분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우리 모두가 좋은 친구가 되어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길 바라며 즐거운 학교 생활이 되길 바랍니다.